안녕하십니까, 싼마이tv. 오늘은 공주에 왔어요. 공주 금강. 저 위에 다리가 뭐라 그랬지? 백제큰다리? 뭐 하여튼 그런 비슷한 이름인데 생각이 안 나네. 모르겠어요. 고기가 나올지. 밑에 조사님들 두 분 낚시하시길래 한번 와봤어요. 물빨이 너무 세네. 공사도 하고. 그리고 지금 뭐 여기 뭐 산책로 만드는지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어, 이러 저게 백제큰다리인가? 멀리 왔습니다. 멀리. 경기도 양주에서 공주까지 세 시간 걸려서 세 시간 반. 오늘 금요일이라 차가 많더라고. 금어기 전에, 올 금어기 전에 오월 초에 저기 건너편에, 건너편 고-, 교각 밑에서 오십오 자를 걸어가지고 뭐 포인트 알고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냥 가봤어요. 어, 모르는 데는 일단 교각 밑으로 들어가라 그래서, 그래서 이쪽에 일이 있어가지고 온 김에 낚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던져보다가 안 되면 그 추억을 되살려서 저 건너편 교각 밑에 들어가 봐야죠. 물빨이 너무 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장애물이 하나도 없어. 바닥에. 공사 차량이 엎어놔서 그런 건지 원래 이런 건지 그냥 바닥이 자갈바닥 같아. 열심히 던져봐야죠. 아, 여기 이쪽 벌레가 너무 많네. 여기 조사님 두 분 안 보였으면은 여기 안 들어왔는데 여기 두 분이 보여가지고 살짝 올라가가지고 물빨 좀 죽는 구간 한번 노려봐야 돼요. 아, 벌레가, 벌레가 너무 덤비네 이거. 해도 안 떨어졌는데? 예, 가을인가 봐요. 하늘이 구름이 완전 가을 패턴 구름이야. 바람 부니까 시원하고 좋네. 수온이 너무 높아요. 수온이 물에 들어와도 뭐 차가운 느낌이 하나도 없어. 시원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 손 담그면 온수에 손 담그는 것 같아. 물빨이 이렇게 센데도 시원한 맛이 없어. 아무래도 자리를 저 건너편으로. 오! 야, 뭐가 따라와서 점프를 하네. 뭐야, 끌이었나? 은색빛이었던 것 같은데? 안 찍혔겠는데?
야, 여기서 하다가는 배렸어, 배렸어, 배렸어. 아닌 것 같아, 여기는. 이런 데서 뭐 삼자 하나만 물어줘도 손맛 으리으리하게 보는데 할만한 분위기가 아니야. 배렸어. 아무래도 건너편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안 되겠어 이거. Upstream. 시간이 한, 시간이 지금 몇 시나 됐을래나? 여섯 시 됐나? 해 넘어갔으니까 여섯 시 넘었겠는데? 빨리 가, 들어가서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동하겠습니다. 아, 오자에 추억 있는 곳으로. 저 건너편 백제큰다리 건너편으로. 동네를 몰라서 이쪽은 어디고 저쪽은 어딘지 몰라가지고 저기 건너편 아파트 있는데 저쪽 건너편으로 이동. 자, 오자에 추억이 있는 백제큰다리 건너편으로 왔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내 민호. 어, 나왔다. 어, 나왔다. 어, 좀 더 들어. 더워서. 아유, 왔어. 어우, 왔어. 어우, 똥 때렸어. 왔쥬? 어, 예. 어, 삼자는 되겠는데? 어우, 삼자는 되겠어요.
어우, 삼자. 어우, 역시 오자의 추억은 오자의 추억 있는 곳이야. 그럼 깨매 일단 낄게요. 낚시 좀 하고 계측 좀 하고. 어우, 손맛 좋습니다. 떵떵 때려주네요. 이 자리는 그냥 우연히 들어왔어요. 우연히. 우연히. 여기를 모르는 곳이라 일단 다리 밑으로 가보자 그래가지고. 아, 바닥이네. 아, 바닥이야. 어우, 장갑을 껴야 되겠네. 자, 미노는 일명 짬룡, 일명 짬룡 천칠백 원짜리. 이게 밸런스가 되게 좋아가지고 대녀울에서도 안 깨져요. 살짝만 더 들어가 봐야 되겠는데? 살짝. 뭐 어디 감았냐, 인마. 급하게 깊어지, 깊, 깊어지는 데가 있어가지고. 아, 바닥이야? 바닥이네. 어, 이렇게 바닥 걸림이 심했었나? 다행히 나왔네. 야, 이거 또, 어우, 뭐가 있나 보다. 부유물이 떠내려왔나 보네. 조심히 쳐야 되겠네. 위로도 한번 쳐보고. 아유, 랜턴 켜야 되겠네. 씨, 안 보인다, 안 보여. 바닥이 예전에 처음 왔을 때보다 많이 지저분해졌는데? 부유물이 많이 떠내려왔나 봐요. 또 앞에 막 부표도 걸려 있고. 아, 이거 들어오자마자 한 마리 걸어서 뭐 입질이 계속 들어올 줄 알았더니 이거 뭐 이래 이거. 피딩이 아니야? 얻어 걸린 건가?
이게 뭐지? 쓰레기? 아, 대왕 쓰레기. 대왕 쓰레기! 저 건너편 고-, 교각을 보고 쳐서 싹 흘리는 거예요. 저 건너편 교각. 야, 애초에 여기를 들어와서 쳤어야 되나 그냥? 아, 참나. 오자마자 한 마리 걸고 이거. 아, 눈먼 쏘가리 하나 얻어 걸린 것 같은데. 우당탕을 안 하네. 어우, 뭐야 이거? 잉어냐? 어우, 뭐야, 어우, 터졌어. 라인 터졌어, 라인. 아, 뭐냐 이거? 아, 아, 이거 뭐야? 어? 어, 막 쳐박아. 음, 쏘가리 아니겠죠? 이 쏘가리였으면 이거 오자 느낌인데? 드랙을 너무 섣불리 잠갔나? 야, 씨. 언 놈인지 몰라도 민어 하나 달고 갔네, 이거. 바닥 걸린 줄 알았었어. 오, 오씨. 오, 저 앞에 있는 부표 걸었어. 씨. 오. 어, 민어 그냥 상납할 뻔했네. 아, 벌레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이게 천장갑은 이게 안 좋아. 아이, 뭐가 걸렸는데? 이게 뭐냐? 쓰레기야? 뭐야 이거? 아이씨. 나무, 나무. 나무. 깜짝 놀랐네. 씨. 뱀 날라오는 줄 알고. 아, 얼음이 다 녹았네. 얼음이 다 녹았어. 강물이 하나도 안 시원해요. 강물이. 이거, 야, 수온이 심각하게 높아. 얘네가 더워가지고 이거 뭐 더위에 지쳐가지고 이거 먹이 활동 하겠어? 더운데?
더워서 땡칠이 돼 있겠지, 땡칠이. 아, 야, 야, 어, 나왔다. 물속에서 헥헥거리고 있을 거 아니야, 더워가지고. 야, 이거 물빨이 이렇게 있는데도 안 시원하니, 이거 뭐. 아, 저 부표 밑에 뭐 쓰레기 걸었어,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아하, 아하, 이거. 아, 무슨 부표 밑에 밧줄 있다, 밧줄. 저 보여? 부표 밑에? 아이. 아, 부표 밑에 밧줄이 있네. 에이, 근데 물 색깔이 별로 안 좋아요. 물색이. 오, 응. 그래. 여기서 물겠는데? 이 오공짜리는 캐스팅하고 라인 텐션 바로 안 잡아주면은 앞바늘에 라인이 걸려요. 그래서 신경 쓰면서 낚시해야 돼. 그래서 육호짜리는 그런 일이 거의 없는데 오공짜리는 캐스팅하고, 어, 허선생, 오, 왔대, 왔대. 오, 사이즈 되나 본데. 도와줘? 오, 허전무. 오, 사이즈는 되나 본데. 오, 뜰채? 뜰채 폈어. 도와줘? 오케이. 야, 삼자, 그진 사자 되겠는데? 어? 그진 사자 되겠어. 어, 어우, 축하. 아빠 열심히, 야, 나 그냥 여기서 열심히 던져야 되겠다. 결국엔 또 저기 그늘 아래서 물은 거 아니야. 그늘에서 물은 거 아니야, 그늘. 일단 달아나. 계측은 이따가. 루어 교체. 자, 허전무랑 막교환한 짬룡이. 나는 짬룡이로. 결국엔 내 롱립으로 잡은 거 아니야. 아, 참나.
왔어! 아이, 짜로. 뭐야, 강선생이야? 뭐야, 이거 강선생인가 본데? 아이, 강선생. 아이, 강선생 나한테도 오면 어떡해. 아, 아, 강선생. 아, 허선생한테 가야지 왜 나한테 와. 허선생한테 가라고. 허선생한테. 나한테 오지 말고. 자네가 거기 들어가면 나 올라가야 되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쳐, 거쳐. 요 위쪽은, 위쪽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참 희한하네. 지난번에도 여기 서가지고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저 밑에서만 입질이 오는 것 같아요. 자, 내려갑시다. 아래로 내려갑시다. 바람이 너무 세져가지고 하늘에 먹구름도 있고. 아, 이거 야, 바람이 부는 게 아니라 비 올려나 봐. 바람 불어서 시원하고 벌레 없어서 좋다. 비 오면 이제 망조지. 도망쳐 나가야지. 어쨌거나 비 오기 전까지는 너무 좋네. 아이, 아, 안 되겠어요. 저기 허선생 옆으로 붙어가지고, 어차피 낚시 오래 못하니까 옆에 붙어가지고, 허선생이라고 하지 말랬는데 허전무 옆에 붙어가지고. 아, 여기서 물겠는데? 여기서 물겠어. 수심이. 어머머머머머. 여기서 물겠어, 여기서.
아, 여기도 돌 있어.
이 봐봐. 이 봐, 수심 봐봐. 어머. 야야야야야야야. 여기, 여기서 물겠어. 이야, 깊다, 깊어. 바로 앞에가 깊었네. 이리로 돌아서 나가야 되네. 아, 이 물이 탁해가지고 잘 안 보여, 바닥이. 아유. 오, 왔어. 오, 힘겨루기 잘해. 드랙 장지 말고. 자, 허점 왔어요. 뭐 안 쳐박는데? 바닥에.
야, 너 엉아를 이렇게 감으면 어떡하냐. 오케이, 뭐가 온다. 오, 오, 오. 야, 옆구리 같은데? 옆구리, 옆구리, 옆구리. 드랙 좀 잠궈봐. 내가 봤을 때 옆구리야 지금. 거기 내려가면 안 돼. 드랙 잠그라고. 드랙 잠궈. 거기 물빨이 세가지고 제압을 못해. 기다려봐. 내가 내려, 내가, 내가 저기로 가볼게. 기다려봐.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라인이 안다. 안다, 안다. 더 올라가봐. 올, 일로, 일로, 일로 올라가라고, 일로. 일로 올라가라고, 일로. 아니, 절로. 정우야, 위로 올라가라고, 위로. 위로 올라가라고. 위로, 위로. 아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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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더, 더, 더 올라가라고. 절로 가라고, 위로, 위로 가라고, 위로. 위로. 더 올라가, 더. 야, 이미 내려갔다, 이미 내려갔어. 자네가 일로 와야 돼. 이미 내려갔어. 와야 돼, 일로. 자네가 감으면서 일로 와야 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 조심. 저기 이미 내려갔어. 어? 그러니까 조심히 와. 감어, 감어, 감어. 누치, 누치.
아이씨. 뭐 쏘가리인 줄 알았잖아.
누치. <laughs> 빨리, 빨리 이거 감싸 봐. 가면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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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야, 얘도 상처 났다, 야, 씨.
어, 이렇게 갔더니 쏘가리냐?
아이고. 가만 있어. 빼줄게, 임마.
아, 팔 빠지는 줄 알아.
아우.
아.
빨리 보내줘. 후. 아, 누치 때문에 아주 생쇼했네. 손만 의리하게 받구만. 다시 롱 립으로 갈게요. 롱 립. 아, 고기 물자리에 들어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누치 때문에 아주 둘이 생쇼를 했네. 건너편을 갈 게 아니고 처음부터 여길 들어왔어야 되네.
아, 터졌어. 어, 씨. 아, 시간 체크 좀 할게. 아홉 시 된 것 같은데, 이거. 음, 아홉 시가 넘었어. 아홉 시가 넘었슈. 아홉 시 이십 분이에요. 반까지 하고 가게. 어, 라스트 십 분. 라스트 십 분. 어우, 시원해. 아, 바람 불면 이렇게 시원한데. 장갑 벗어, 이씨. 한 마리 잡고, 이씨. 장갑 껴갖고 못, 잡- 못 잡나봐, 씨. 자, 라스트 십 분. 왔어! 아이, 뭐야, 이거. 라스트 십 분이라고 그러니까 나왔어? 에쏘가 나왔네, 에쏘. 에쏘. 에쏘, 에쏘. 에쏘. 두 번째 쏘가리. 너는 게임에 끼지 말자. 너는 그냥 조용히 가라. 아, 라스트 십 분이라는데 입질 들어오면 어떡해. 그럼 또 못 가잖아. 아, 뭐야, 바닥이야? 아, 폴링 바이트인 줄 알았네, 씨. 어우, 씨. 야, 뭐냐, 이거? 어우. 빗방울? 그렇네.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비 맞으면서 잠깐 해야죠. 왔어! 어우, 힘 좀 쓰는데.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어야, 박았어. 어, 나왔어. 아니, 갑자기 입질 들어오면 못 가잖아. 더 해야 되잖아. 아니, 아니, 있어, 있어. 어우, 삼자, 삼자. 어우, 살짝 걸렸어, 살짝 걸렸어. 살짝 걸렸어. 아이고, 터졌어, 씨. 뭐야, 이러면 또 못 가잖아. 왜 입질이 들어오는 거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응? 이게 뭐야 이거? 야, 뭔 철근이 있다 여기. 아이씨. 아니, 철근이 아니라 이거 무슨 뭐 천조각 같은데?
있어. 내가 여기서
아니, 여기 이거 돌에 무슨 철근 같은 게 있어. 돌에 너 민호 하나 달려 있는데? 아닌가? 여기서 쳐야 되겠다. 씨. 올라가자. 빗방울 막 내린다. 우와, 안 돼. 내 민호. 아, 내 민호 놓쳤어. 민호. 롱립. 안 보여. 내 롱립. 예이씨. 자, 계측만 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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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비가 막 올 것 같아요. 막 우르릉 우르릉 거리고. 어? 여기서 하면 돼. 삼십사. 오, 그 구십사자야. 어머. 와, 삼십구 점 오. 와.
점 오 갱신했네, 삼 자에서는. 어?
야, 삼십구 점 오. 아름답게 보내주고 마무리하자.
그래.
여기 오면 꼭 보내주고 가네. 자, 잘 가라. 더 커가지고 나중에 좋은 손맛 또 보여줘. 가. 그렇지. 자, 어우, 야, 너는 그진 사자야. 삼십구 점 오. 어우, 고맙다. 손맛 보게 해줘서. 잘 가. 오자 돼서 만나자. 뿅. 빨리 가. 얼른 가. 절로 가야지. 절로 가라니까? 절로, 절로 가라고.
그때 삼십오 자도 그러더니 얘도 이러네.
밖으로. 여울로 가라고, 얘야. 여울로. 여울로 가라고, 여울로. 절로 가.
아직 제패 있는 줄 알아, 내가.
가라고. 얼른 가. 얼른 저 안으로 들어가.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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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들어가, 더. 더 들어가, 더. 호이. 어, 잘 가. 아. 공주, 뭐라고 여기? 백제큰다리?
잭 달입니다.
어, 백제 큰 다리에서 재밌게 놀다 갑니다. 이만 끝.